여러분, 제 그 어반스케치 잘 그리는 법 알려드릴까요? 짜잔, 책이고요. 어반스케처스들이 모여서 책을 낸다고 해서 바로 샀습니다. 이런 책은 나오면 좀 바로 사줘야 하기도 하고 한정판이기 때문에 지금 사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아주셔야 할 이유가 있죠? 이건 뭐지? 선물이 있습니다. 선물. 여러분들한테 줄 선물. 짜잔. 이거는 뭘까? USK 진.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야, 일단 책을 굉장히 특이한 커버에다가 이렇게 씌우셨구나. 서울의 찰리님이 재밌는 이벤트를 또 시작을 하셨다고 하고요. 어반스케처스들의 책을 모아서 시리즈로 내겠다고 하십니다. 아트북 프로젝트 6명, 6권의 책. 제가 돈 주고 샀거든요? 한 세트를 샀더니 제가 이거 리뷰하고 선물로 주라고 한 세트를 추가로 보내주셨습니다. 짜잔, 두 세트. 잠깐만. 그러면 이게 이 박스는 뭘까요? 아, 이거 찰리님 파신다고 하는 거였는데, 아, 아이고 이거는 비밀이고요. 아, 이거를 뒤에 이제 커버가 없는 걸 보니까 이게 제 겁니다. 아, 이 박스에다 이렇게 보관하라는 거구나. 제 책 소개를 조금 드릴 거고, 저도 같이 지금 처음 열어보는 거기 때문에 한번 살짝 보고 다른 한 세트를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릴 겁니다. 나눔의 기쁨이죠. 제 유튜브 이거 어떤 사람이 저한테 그런 말 하더라고요. 돈 많이 벌겠다고 유튜브에서. 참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laughs> 분들이 진짜 유튜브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 치킨값도 안 나오고요. 하면 할수록 손해입니다. 응? 그 영상 뭐 그 소프트웨어 사느라고 돈이 무조건 마이너스로 나가고, 이거를 찍느라 못 놀고 못 쉬고. 근데 왜 하느냐? 나누는 기쁨이죠. 그게 진짜 큽니다. 그리고 나도 은혜를 많이 받았잖아. 어반 스케치를 하면서 다른 분들한테 저도 은혜를 많이 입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나만 갖고 있는 거는 또 상도의가 아니지. 나눠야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내 돈을 더 써가면서 유튜브를 하는 거야. <laughs> 자, 아무튼 이거 6권은 선물로 드릴 거니까 어떻게 선물을 받을 수 있는지 영상을 좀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는 자, 이 통 이거 마음에 드는데? 스케치북 이 진, USK 진 이름 잘 지으세요 찰리님이. 하여튼 자, 맨 처음에 찰리님 작품을 먼저 봐야겠죠? Moment Matters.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USK 진, 그러니까 잡지 매거진에서 그 진인가 봐요.
그거에 아트 북 프로젝트라고 해서 샤라라라락. 글밥도 많이 있네. 글밥이 많습니다. 어반스케치는 확실한 그 매력이거든요. 물론 그 그림 엄청 물맛 나는 수채화 같은 것도 좋지, 당연히 좋습니다. 너무 예쁘고. 어반스케치랑은 조금 다르잖아요, 그쵸? Limited edition by 찰리. 이거 손글씨 같아요. 직접 쓰신 겁니다, 이거. 근데 500권 한정판에 187번이란 얘기죠. 아하, 이렇다면 이거 나중에 비싸게 되팔이. <laughs> 처음에 찰리님 소개가, 아하, 이거 어딘지 저 정확하게 아는 것 같은데, 어반스케치를 가장 즐겁게 하는 방법이라. 그래서 그 어반스케치 매력이 진짜 이런 거죠. 그냥 간단하게 툭탁 그린 것 같은데도 예뻐, 좋아, 또 뭐가 막 떠올라. 이걸 그린 사람은 진짜 나의 그 기억, 추억, 그 순간이 바로 그냥 떠오르고, 우리 무의식 속에 있는 그 추억이 말이죠. 잠잘 때 그 깊은 곳에 심연에 넣어둔 그 추억들이 그림을 보자마자 팍 떠오르는 거죠. 보는 사람에게는 또 다른 추억을 또 주고. 이야, 이런 책으로 그 작품들을 보여주시는 거면 이런 건 사야 됩니다. 사야 돼요. 작품집이거든요. 작품집. 이런 책은 진짜 거의 어디 뭐 심포지엄이라던가 뭐 페스티벌, 아시아링크 이런 데 가야만 거의 살 수 있거든요. 거기에도 저도 거의 가서도 이제 책 많이 사와서 모아놓고 하는데, end paper? End paper? 이게 end paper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end paper 광고 같습니다. 광고 한 장. End paper 이번에 제가 써보니까 좋더라고. 제가 가지고 있는 스케치북을, 내가 지금 스케치북을 사야 한다면 end paper를 살 것 같아요. 이미 갖고 있는 스케치북을 다 소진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걸 살 거다. 근데 워낙 많이 지금 쟁여놔가지고 <laughs> 큰일입니다. 값은 12,000원. 아, 너무 쌉니다. 이거 한 권에 겨우 12,000원이라는 이 작품집이 말이죠. 이런 식으로 책이 6권이 있습니다. 곧장. 하, 곧장님 그림. 그림 너무 잘 그려 진짜. 아, 모카제이. 아유, 좋은 친구. 명숙, 이명숙님, 형고님. 제 옛날 유튜브 영상에도 나옵니다. 책을 다 보여드리진 않을 거죠? 아니 진짜 고장님은 되게 특이해. 아무튼 고수야. 그냥 고수. 다른 뭔가 수식어가 필요 없어. 그냥 어반스케치 고수. 여러분, 제 그 어반스케치 잘 그리는 법 알려드릴까요? 근데 이 책을 보면서 퍼뜩 생각이 났는데, 그러니까 뭐랄까, 제가 그 동호회, 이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처음 시작하는 그림에 관심이 있는 사람, 평소에 그러니까 미대 나온 사람들 말고, 미대 나온 사람들은 뭐 얘기할 것도 없죠. 그냥 그 사람들은 일단 잘 그리는 사람들이니까. 근데 평소에 그림을 안 그리다가 이제 나도 한번 그림을 그려보고 싶어 라는 무언가의 그 본능적인 이끌림에 나와서, 아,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거기까지입니다. 그냥 거기까지고, 그 스케치 모임이나 화실, 뭐 동호회 이런 데 나가는 거는 굉장한 용기를 가지고 일단 나가는 거거든요.
참여를, 그러니까 자기 시간과 노력과 물질을 들여서 그림을 그리는 곳에 갔다 라는 건 일단 굉장히 큰 허들을 하나 넘은 건데, 제가 그 사내 미술동호회에서 물론 그림을 시작했고 지금도 동호회를 하고 있습니다만, 동호회장을 하면서 처음 우리 동호회에 오는 사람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렇죠. 거의 수년간 화실을 운영한 사람에 버금가는 <laughs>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말이죠, 와가지고 바로 이제 그림을 시작하면서 당연히 이제 그 사람들은 미술과는 관련 없는 다른 전공을 하면서 사시던 분들이죠. 그러던 그분들이 그림을 시작하게 되는 어떤 그런 계기가 있어서 그림을 그리러 나왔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바로 그냥 아, 이건 내 길이 아닌가 봐 하고 그냥 더 이상 볼 수 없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차분히 스케치를 시작을 해서 꾸준히 그림을 그리는 사람으로 정착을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빨리 그림을 잘 그리게 돼버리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 세 번째 사람의 비밀이 뭔지 아세요 혹시? 여러 가지 케이스가 많이 있겠지만 평소에 그림을 직접 그리지 않았더라도 많이 본 사람들 있잖아요. 주위에 가끔 있어요. 전시회를 자주 다니고 다른 사람 그림을 보러 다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그림을 딱 그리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진짜 빨리 늡니다. 그분들은 뭐랄까, 그러니까 내공을 좀 차곡차곡 쌓아놓고 있다가 이 스킬을 배우고 나서 갑자기 그냥 포텐이 막 빵 터지는 것 같은. 그러니까 많이 봐야 돼요 사실. 이 그림을, 좋은 그림을 많이 보는 것만으로도 그림 실력 는다니까요. 진짜요. 그게 누가 뇌과학 전공하신 분이 설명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뇌과학 책을 좋아하긴 하지만 정확하게 이론 설명을 하긴 힘들잖아요. 그죠? 그림을 보면 여러분 그림을 좀 많이 보셔야 합니다. 이명숙님 그림은 진짜 이게 특이하네. 이분 예술가입니다. 모카제이. 나 여기 갔었는데 청일 조계지 2025년 5월 6일. 5월 6일. 네? 어반 스케치입니다. 어반스케치 끝내줍니다. 어이구, 이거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진미통닭. 아시아링크 때 진미통닭. 어휴, 이렇게 좋은 이벤트를. 잠깐만. 아, 네, 여기를 못 갔어. 페낭 그때 작년에 아시아링크 때 수상가옥 너무 더웠다고 하더라고. 이런 아쉬움도 있어야죠. 좋은 책입니다. 예, 책 사기 잘했습니다. 제 또 소장 리스트에 들어가는 아주 좋은 책을 잘 산 것 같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권 맞네. 여러분, 제 영상을 올리면서 이게 아마 예, 제 영상 댓글이든 설명이든 구매 링크 올려놓겠습니다. 여러분도 좀 사십시오. 좋은 그림 많이 보고 좋은 어반스케치 많이 하셔야죠. 아, 선물! 선물은 저걸 어떻게 해. 자, 제가 협찬을 받았죠? 협찬입니다. 이게 근데 6권이란 말이죠? 잠깐만. 아하.
아하, 아하, 어쩐지 한 권이 쪼미엘님의 책이 안 들어있습니다. 쪼미엘님의 책 어쩐지 뭔가 허전했어. Moment Draw the I draw like. 쪼미엘님 책을 그럼 열어봐서 보기만 할까? 아니야, 아껴두자. 아껴두겠습니다. 정식으로 보고 제 거를 받아서 제 걸 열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책들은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릴 건데요. 이걸 6권을 한 명한테 다 줘야 돼. 3권씩 2명. 자, 2권씩 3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어때요? 이렇게 세로책 2분, 가로책, 빨간색, 파란색, 하얀색, 하얀색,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구겨질까 안 구겨질까? 이게 낫겠지. 책에 이름 휘어질까? 이게 낫겠습니다. 겹치는 거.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갖고 싶으신 분은 이거를 어디에 내가 공유를 하겠다. 여러분들도 이 책의 홍보대사가 되시는 겁니다. 선물을 받으시면 말이죠. 2권 24,000원 상당의 제 배송비도 제가 드니까 24,000원. 잠깐만 기다려봐요. 내 것까지 포함해주지 뭐. 자, <laughs> 이거 제가 이제 제 책도 있습니다. 책. <laughs> 책 정식 책은 아니고요. 제 엽서 포토북이거든요. 포토북. 진짜 한정판입니다. 예, 몇 개 없어요. 지금 조금 뭐 남았긴 한데 열은 개 있을 건데. <laughs> 전에 옛날에 경주 페스타 갈 때 한번 판매를 했던 적이 있긴 합니다. 뭐 예, 그냥 선물로 줄 수 있는 뭐 그런 책이거든요. 책은 아니고 엽서북입니다. 뒤에 실제로 엽서가 들어있는 포토북이죠. 샘플. 제 것까지 포함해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귀한 책이죠. 말 그대로 제 그림의 엽서북까지 해서 한 분, 두 분, 세 분 선물로 드릴 거고요. 어떤 거를 받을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또 이게 사이즈가 왠지 딱 맞을 것 같다. 에어캐통. 이걸로 택배 보내도 되나? 아, 안 맞네. 조금 작습니다. 암튼 제가 진짜로 랜덤으로 해서 뭐 세 분에게 선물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댓글 남겨주시고 누구에게 선물을 드리느냐 제 맘대로. 일단 여러분들의 SNS 주소를 추가해 주셔야 됩니다. 어디에다가 이거를 자랑을 하겠다. 기성송한테 이 책을 선물로 받았다 라고 자랑을 하실 SNS 링크를 첨부하셔서 같이 추가하셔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그쪽 SNS 계정에다가 당첨이 되면 1대1 댓글을 DM을 보내면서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무나 3분 드릴 건데요. 그냥 댓글 남겨주시고 제 맘에 드는 분 3분 조금 <laughs> 정성을 가득히 남겨주시면, 가득히 담아서 써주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스케치를 계속 하실 분, 계속 하시는 분, 전혀 스케치를 안 하는 분은 애초에 이 영상을 보질 않으시겠죠. 그리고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댓글 남기시는데 구독 안 하시는 분 없겠죠. 그리고 인스타 하면은 인스타 팔로우를 제가 할 거고, 네이버 블로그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비밀 글을 남겨가지고 당첨되었다고 알려드릴 테니까요. 그리고 세 분 당첨이 되면 당첨되었다고 또 댓글을 남길 거고, 아무튼 세 분에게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연락을 받을 수 있는 SNS 링크와 함께 정성 가득한 댓글을 남겨주시면 그분이 평소에 어반스케치를 한다는 거를 제 들어가서 다 샅샅이 보고, 평소에 어반스케치를 안 하는 분들은 안 드립니다. 잠깐만, 아예 안 하는 분을 드리는 게 맞나? 아닙니다. 뭐 이제 시작하는 사람 잘 그리고 못 그리고는 상관없이, 오래됐고 이제 막 시작하고 상관없이 이제 그 SNS를 하시는 분, 이거를 받으시면 받았다라고 링크를 올리실 분에게 세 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제 거 소중한 몇 개 없는 포토북까지 포함해서 드리는 거니까요. 제 맘대로 좀 드려도 되겠죠 뭐. 그리고 이 책은 꼭 갖고 싶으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구매 좀 많이 좀 사시고요. 이런 거는 한정판으로 판매를 하신다고 하니까 있을 때 구해놔야 됩니다. 나중에 사고 싶어도 못 산다. 그리고 좀 많이 그림 보시면 여러분 실력 늘어납니다. 보는 눈이 좋아져야 돼요. 그건 확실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선물 받으실 분들에게 미리 축하의 말씀 드리고, 이번 선물을 뭐 못 받으셔도 더 좋은 일이 있겠죠 뭐. 내 맘대로 주는 거니까 저를 욕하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어떡해. 딱 오렌지가 쭈미의 컬러야 완전. 좋습니다. 진짜 어반스케치 글로벌로 나가도 전혀 손색이 없으신 멋진 그림이죠. 네, 요즘 며칠 앞두 책을 또 계속 봤잖아요. 이것도 쭈미엘님 책도 그렇고 참 맛있어. 책이 맛있어. 글이 맛있어. 그런 거 진짜. 그런 말 있잖아요. 그쵸? 그 묘미. 묘미라는 말 아세요? <laughs> 당연히 알겠죠? 그 묘미라는 말 있어. 묘미. 그 어반스케치의 그 묘미가 살짝 느껴지는 아주 멋진 책이야 진짜. 이런 거는 그러니까 쭈미엘은 쭈미엘이래. 아, 죄송합니다. 쭈미엘님은 워낙 독특해가지고 쉽게 따라하긴 힘들어요. 이분의 이 멋진 스케치를 소장할 만해 진짜. 이 책은 너무 싸. 근데 12,000원, 30,000원은 해야 돼 이거. 그냥 따라 그려볼까? 차라리 다른 그림들 하나씩 따라 그려볼까? 좋은데? 다음 컨텐츠 각 나왔어. 좋아. 한번 따라 그려보면서 스킬을 싹 다 훔쳐오는 거지.